할렐루야. 하나님께 예배하신 여러분들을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그리스도의 평강과 은혜가 함께하길 원하며 찬송가 이백십일 장입니다.
값비싼 향유를 주께 드린 막달라 마리아 본받아서 향기로운 산제물 주님께 바치리 사랑의 주 내 주님께. 연약한 자에게 힘을 주고 어두운 세상에 빛을 비춰 성실과 인내로 내 형제 이끌리 사랑의 주 내 주님께. 두려운 마음에 소망 주고 슬픔에 쌓인 자 위로하며 길 잃은 자들을 친절히 이끌리 사랑의 주 내 주님께 인생의 황혼이 깃들어서 이 땅의 수고가 끝날 때에 주님을 섬기다 평안히 가리라. 사랑의 주 내 주님께.
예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길 되시고 진리 되시고 생명 되신 주를 믿고 의지하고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 말씀을 믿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길이 없어 주 앞에 방황할 때에 주께서 길을 여시게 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을 그 광야 가운데 인도하실 때에 저들 앞에 있는 반석을 쪼개고 물을 내신 같이, 광야길 가운데 길을 내신 같이, 바닷속에 있는 길을 내신 같이 주께서 막혀진 모든 것들 속에서 길을 여실 줄로 믿습니다. 성령께서 이 일을 행하여 주시어서 우리의 심령 가운데 주를 경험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을 영원히 찬양케 하여 주옵시며 이것이 우리 가족들과 모든 이들에게 증거할 수 있는 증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병 가운데 치료의 길을 열어 주옵시며 생업의 길 가운데 길을 열어 주옵시며 특별히 영혼의 길들을 주 예수께 열어 주시어서 성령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는 간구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대하실 말씀은 요한복음 십이 장 일 절부터 삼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일 절부터 삼 절 말씀에 신약성경 백육십칠 면에 해당합니다. 신약성경 백육십칠 면 요한복음 십이 장 일 절부터 삼 절 말씀을 찾으시고 우리 말씀을 한 절씩 번갈아 읽으시고 마지막 절 같이 읽어보죠. 제가 먼저 십일 절을 읽습니다. 십이 장 일 절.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께서 베다니에 이르시니 이곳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가 있는 곳이라.
같이 읽죠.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였더라. 아멘. 성경 가운데에서 어떤 가정을 이루길 원하는 그 성경 가운데에서 어, 이런 모델이 되는 가정을 찾는다고 한다면 저는 기꺼이 이 베다니에 있는 이 나사로의 집을 모델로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성경 가운데 여러, 여러 가정의 모습이 등장하지요. 다 각자 느끼는 거에 따라서 아, 나도 이런 가정을 좀 이루고 싶다. 특별히 오월에, 오월은 가정의 달인데 한 가정 가운데 가장 복된 것이 무엇인가를 생각할 때에 이 베다니에 있는 이 나사로의 집, 가만히 그 모습을 한번 들여다보십시오. 다시 한번 제가 말씀을 읽어보면은 유월절 엿새 전, 큰 절기 전에 예수 그리스도가 찾아오시는 집, 거기에 자신의 몸을 맡기시고 잠시 쉬셨다가 유월절 엿새 전이면 이제 불과 며칠 뒤에는 십자가에 달려 죽으셔야 되는 가장 고통스러운 어떤 일들이 있을 때에 그 집을 찾아가신 분이 예수님이시고 또 그 집을 그 집에 그 집에서 영접한 집이 바로 이 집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고난을 당할 때에 그 고난에 함께 참여할 수 있는 집이다. 예수께서 베다니에 이르시니 그곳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나사로가 있는 곳이라. 바로 앞에 요한복음 십일 장 가운데 죽었던 나사로를 살리는 경험을 하게 되어주고 죽었던 자가 살아난다. 부활이지요. 부활에 대한 분명한 것이 있는 집이고, 또 이 절 말씀 보니까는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할세라고 나옵니다. 예수님을 위해서 잔치할 수 있는 집. 교회로 확장시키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한 집의 모습입니다. 그 집에 있는 나사로, 그 동생 되는 마리아, 마르다, 한 가정이 지금 이런 모습을 행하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이 교회로 넓어지게 되기를 원하지만은 사실 그것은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 절 말씀 보니까 예수를 위하여 잔치하는 집이 있다. 마르다는 일을 하고 나사로는 예수와 함께 있는 자 중에 있더라. 이 중에 숨겨진 거 한 가지 있습니다. 옛날에 이 예수님이 나사로의 집을 자주 찾아가셨는데 이 나사로의 집에 갔을 때 마리아와 마르다는 싸웠습니다. 다투고 분쟁하여서 정말로 마리아는 하나님 말씀 듣는 것이 제일 좋으니까 나는 다른 일 아무것도 안 하고 말씀만 듣고 당신 무릎 앞에 있겠습니다. 마르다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마르다는 그래도 예수님을 대접하고 영접하고 함께 있는 사람들에게 무엇인가를 해주기 위해서 그런 몸으로 수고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두 가지에 대해서 다툼이 있는 집이었는데 그 모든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서 해결되어지고 예수와 함께 있었고, 또 이 절 후반절을 보니까 나사로는 예수와 함께 앉은 자 중에 있더라. 거기에 함께 있게 되어졌습니다. 나사로는 잃어버렸던 사람이지요. 죽음이라는 것이 이 두 사람으로부터 나사로를 빼앗아가 버렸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도로 찾아주셨지요. 삼 절 말씀 보니까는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였더라. 그 전에는 말입니다. 이것이 비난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런데 밑에 사 절에 가룟 유다를 빼놓고는 이 집에 있는 나사로 그리고 마리아, 마르다 이것을 비난하지 않습니다. 너무나 당연한 것이고 너무나 당연히 행할 일들을 행하는 것 때문에 감사하는 모습이 그 가운데 있게 되어지지요. 예수님이 우리의 가정의 주인이시고 이 식탁의 주인이라는 말씀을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이 중심이 되시고 예수님의 인도 한가운데 있으며 임마누엘 되신 그 예수와 함께 있는 가정, 이 가정이 성경 가운데 분명하게 제시가 되어져 있고 또 우리가 이 일들을 소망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이 일 가운데 이것을 어떻게 이룰 것인가를 우리는 생각을 해보아야지요. 이 행복한 가정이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자, 어떤 행위와 노력을 할 때는, 어떤 일을 할 때는 그 밑에 동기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 동기가 무엇인가가 훨씬 더 중요한 것이지요. 그 동기가 어떻게 오는가? 바로 여러분 십일 장 가운데 있습니다. 굳이 십일 장을 다 읽어보지 않아도 그 십일 장 가운데 마리아와 마르다의 오라비 되는 나사로가 죽었을 때에 예수님이 찾아오십니다. 찾아오셔서 한 가지를 물어보십니다. 내가 정말로 나를 믿으면 죽었다가 사는 부활을 믿느냐? 제가 한번 읽어볼까요? 미안하지만 그 앞에 읽어보게 되면은 십일 장 이십칠 절 말씀 보니까는요, 십일 장 이십칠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이십일 절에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이루실 줄 아나이다. 기도하면 이루어진다라는 굉장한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이 이 사람이었습니다. 그때 이십삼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분명히 지금 오라비 죽어가지고 무덤 속에 넣어놓고 장사 치르는 중입니다. 근데 이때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마르다의 신앙 가운데 나온 이야기입니다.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 아나이다. 주께서 하나님께 구하는 것, 예수님의 기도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아닙니다. 예수님이 기도하시면은, 예수님이 간구하시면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실 줄로 믿는다라고 지금 마르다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때 예수님이 정말 아버지께 구할 수 있는 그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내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여러분이 이 삶의 현장 속에 들어갔을 때에 저와 여러분이 마리아가 되고 마르다가 되어가지고 이 현장 속에 들어갔을 때 이 말씀을 믿을 수 있으시겠습니까?
지금 분명히 현실은 죽어 있습니다. 썩어서 냄새가 나고 있습니다. 그 냄새가 나고 있는 현실 속에 들어갔을 때에 우리가 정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예수께서 내 이름으로 간구하는 모든 것을 내가 아버지께 말씀하여서 시행하겠다고 요한복음에서 약속하셨는데, 그 약속처럼 정말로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에 거기 나온 말씀대로 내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현실적으로 다시 깨어날 수 있다는 것을 믿을 수 있으시겠습니까? 아무도 믿지를 못합니다. 이 믿지 못하는 믿음을 도우시는 분이 성령님이십니다. 나는 내 의지와 내 판단과 내 어떤 이성적인 경험을 가지고서는 이거를 받아들일 수도 없는 일이지요. 불가능한 일입니다. 하지만 내 안에 계신 성령, 그 성령은 내 안에서 정말로 뭐 옛날에 엘리야가 비가 오기를 바랬을 때요, 먼 바다를 보면서 일곱 번씩 나가서 봅니다. 전혀 징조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때 조그마한 구름 조각 하나가 떠오릅니다. 저 멀리서. 그 구름 조각 하나 바라보고서 이제 하나님 말씀대로 비가 올 것입니다라고 약속하면 비가 올 것입니다라고 말하면서 그 왕에게 나가가지고 빨리 궁으로 들어가자라고 이야기했던 사람이 믿음의 사람 엘리야였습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서 정말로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한 것처럼 보이지만은 성령이 우리 안에서 그 간, 그 정말 조그만 믿음의 씨앗들을 우리 가운데 키워내십니다. 그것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붙드십시오. 우리가 성령 안에 있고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 안에 있다라면은 어떤 상황과 어떤 조건이 우리 가운데 주어진다 할지라도 성령은 우리 안에서 그 조그만 하나의 구름을 일으키고 그 구름을 붙들고 믿고 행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능력의 역사로서 반드시 그분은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다시 조금 더 보게 되면은 이십사 절에 마르다가 자기의 이성적인 변명을 합니다. 마르다가 이르되 마지막 날 부활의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총체적이고 이론적이고 신학적인 것이지요. 이십오 절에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 유명한 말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주여 그러하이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을 내가 믿나이다. 베다니에 있는 이 가정은요, 믿음의 시험을 통과한 가정입니다. 믿음의 시험을 통과한다는 것은 고통스럽고 힘겹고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때로는 그 시간들이 굉장히 오래 시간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감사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 시간들을 분명하게 한계를 정해 놓으셨다는 것입니다. 아주 커다란 그림에서 보게 되면은요, 바닷물이 있죠. 이 바닷물이 밖에서 바람이 불고 뭐 여러 가지 일들로 인해서 육지를 덮어버리게 되면 비참한 일들이 벌어집니다. 쓰나미 같은 것들. 근데 하나님께서 경계선을 딱 정해 놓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물이 침범할 수 있는 경계선을 정해놓으시고 그 선을 넘어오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요한계시록 보게 되면은 교회가 환난과 시험을 받습니다. 정말로 마귀가 그 사단이 그 불구덩이에다가 열을 집어 던지는 것처럼 그렇게 환난을 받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 환난이 십 일이라고 딱 시간을 정해놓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갑니다. 엄청난 고통입니다. 그 고통 가운데 하나님이 시간을 정해놓으셨습니다. 칠십 년이라고 분명하게 시간을 정해놓으셨습니다. 그리스도 예수께 주어진 시험들이 있습니다. 그 시험이 바로 십자가이고 죽음입니다. 그 죽음 가운데에서 예수님, 하나님께서 그 예수님을 삼 일 동안 죽음의 세력 가운데 놓아놓으셨습니다. 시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 믿음의 시험들, 그 시험들이 분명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주어지는 것이고 하나님의 손 가운데 주어지는 것이며 그 시간이 정해져 있음을 기억하시며 인내를 온전히 이룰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험을 통과한 과정 가운데 예수로 인해서 정말로 순종을 배우게 되어지고 예수로 인해서 불가항력적인 은혜, 죽은 나사로가 살아난다는 것은 현실적으로 사람의 힘으로 불가능하지요. 이성의 모든 것을 뛰어넘은 것입니다. 근데 예수가 나사로야 나오라 말씀하시니까 그분의 말씀 그대로 나사로가 나오게 됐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주님은 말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예수께서, 살아계신 예수께서 이제 우리 가운데 성령으로 함께 하시며 우리 내면 깊은 곳에서 주의 음성을 들리시는 줄로 믿습니다. 분별할 수 없을 때 기도하십시오. 어느 것이 하나님의 음성인지를 분별하게 되시고 정말 그 가운데에서 어떤 일들이 예수의 향기를 나타낼 것인가. 사향노루 이야기를 잠깐 하고 설교 마치겠습니다. 이 사향노루가 그 위샘 안쪽에 향낭이라고 있대요. 그 향낭 안에서 그 분비되는 분비물이 굉장히 귀한 그 사향이라는 향기를, 그 사향이라는 그 향 재료로 쓰이게 되어집니다. 노루가, 커다란 노루가 한 마리 있으면은 그 가운데에서 삼십 그램 정도밖에는 나오지 않는데 아주 고대로부터 유명한 치료제이고 향재료로 쓰는 것이 사향이라는 것이지요. 이 사향노루 한 마리가요, 굉장히 좋은 향기가 납니다. 아, 이 향기가 너무 좋다, 너무 귀하다. 이게 어디서 나는 냄새인가를 자꾸 찾아다닙니다. 온 상가들을 찾아다니다가 절벽에 이르렀습니다. 근데 보이지가 않습니다. 근데 절벽 저 아래에서 그 향기가 너무 향기롭게 올라오는 겁니다. 사향노루가 내 저 향기를 좀 어딘지 알아야겠다. 절벽 아래로 내려가다가 떨어져서 죽었습니다. 온몸이 부서졌습니다. 그 몸이 부서졌는데 그 안에 있는 향근원, 그 향근원이 그 떨어진 절벽에 있는 모든 것에 속에서 그 향기로 배우게 되어, 배이게 되어지고 채우게 되어졌습니다. 그리스도 예수가 우리 안에 계시지요.
그 예수가 계신 것, 당신의 몸을 깨트리시고 그 향기를 우리 가운데 배이게 하셨습니다. 그 향기를 나타낼 수 있는 마르다, 마리아, 나사로 가족의 구성원들이지요. 남편이 있는가 없는가, 계시지 있는가 계시지 않는가, 아내가 있는가 없는가, 계시는가 계시지 않는가, 자녀가 있는가 없는가, 부모님이 계시는가 계시지 않는가, 그런 외적인 모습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 함께 있는 사람들에게 내 안에 계시는 그리스도의 향기를 예수님이 자기를 깨트려 나타내신 것처럼 그렇게 나타낼 수 있을 때에 진실로 그 가정은 여기에 있는 베다니 가정처럼 예수를 위해서 잔치하고 예수님 때문에 놀라운 기적들을 경험하게 되어지고 예수님 때문에 행복할 수 있는 가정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일 가운데에 정말 이 말씀을 따라가며 이것을 위해 소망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자신을 깨트리시고 나를 위해 당신을 내어주신 것처럼 우리도 그분의 삶을 닮아서 그 길을 따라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베다니에 있는 나사로의 집의 핵심은 그거였습니다. 말씀을 믿고 시험을 이기자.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나도 말씀을 믿을 수 있는 성령의 은혜를 더하시고 시험을 이길 수 있는 성령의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이 땅이 코로나십구로 인하여서 여러 가지 문제들로 인하여서 정말로 그런 일들을 겪고 있죠. 인내를 온전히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의 가정이, 소중한 우리의 가정이 이 예수의 향기가 넘쳐나는 가정이 되게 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또 그에 힘쓰시길 바라고, 어, 믿지 않는 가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병든 가정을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환우도 또 다른 환우들을 위해 기도하고 또 여러 연약한 교회들과 선교지를 위해 기도, 기도할 수 있는 시간 되길 바라옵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영적인 지경을 넓히셔야 합니다. 온 열방을 바라보면서 정말로 고통받고 있는 그 나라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주님의 뜻인 줄로 믿습니다. 위하여 함께 기도하십시다. 기도합니다.